안녕하세요. 이은영의 힘줄 인대 지압교실의 이은영입니다. 오늘은 자세한 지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저께 구독자 중에 한 분이 지압을 한 번에 할 때 한 번 하고 걷는 게 좋냐, 제 유튜브에 보면은 지압을 한 번 한 다음에 움직여봐라, 뭐 발목 같은 데나 무릎이나 이런 데 하면은 걸어봅니다. 아, 근데 이렇게 한 번 지압하고 걷는 게 낫는가, 아니면 한 번에 여러 군데를 하고 걸어보는 게 낫는가, 이런 질문을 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이것이 뭐야, 많은 분, 제가 이제 다른 분들도 들어볼 때 이런 유사한 질문들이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그걸, 그것과 또 두 가지 더, 힘줄 잡는 두 가지 방법, 또 지압은 수직으로 하라, 이런, 어, 내용을 좀 더 지압을 하는데 효과적으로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셔서, 어, 각각 가정에서, 어, 지압을 할 때, 어, 잘 지압해서 효과적으로 아픈 것이 나을 수 있길 바랍니다. 어, 그러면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한 번에 몇 번 지압을 해야 되냐. 우리가 이를테면, 어, 뭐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자고 일어났는데 어디가 아프거나, 어, 아니면 어떤 사고를 당해서 어디를 다치거나, 어, 아픈, 어, 이유는 상당히 많아요. 뭐 잘, 나이 먹으면 그냥 자고 일어났는데 어디가 아프죠. 그, 어디가 아픈데 그것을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 그래서 또 지압을 몇 번 해야 될까? 어, 그건데 힘줄인대 지압법은 근육계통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어디든지 통증이 있다면 다 됩니다. 왜냐하면 그곳에 힘줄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 인대는 뼈와 뼈를 잡아, 잡아주는, 결속시켜주는 거고, 힘줄은 근육할 때 근이 힘줄이 육이 살이에요. 그래서 어, 어떤 분은 뭐 머리에도 힘줄이 있느냐? 아, 있습니다. 어, 그래서 힘줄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쭉 연결이 돼 있어요. 혈관처럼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근육이, 이제 팔로 얘기할 때 손가락이 얇은 데는 힘줄이 여기는 어, 국수줄이나 라면줄 정도로 얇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여기 손가락이 얇은 데 점점 두꺼워지죠. 그러면 힘줄이 점점점 두꺼워집니다. 그래서 이 정도쯤은 우동줄처럼 두꺼워져요. 만지, 여기 본인 누구도나 이렇게 만져보면 손을 펴고 누르면 이게 굽어지죠. 왜냐하면 줄이 연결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힘줄을 지압할 때 만약에 손목이 아프다, 짚고 일어날 때 아프다, 그러면 여기 여기 다 세 군데가 아프다. 하나, 둘, 세 군데. 한꺼번에 세 군데를 다 지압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힘줄인대 지압법은 한 번 지압하고 움직이는 겁니다. 이를테면 오 분 컨셉이에요. 오 분 컨셉. 삼십이에서 삼십오 초를 지압을 하고, 그러니까 지압은 어떻게 되냐면, 어, 지금 제가 사용하는 지압봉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압봉은, 어, 이렇게 끝부분이 육 밀리미터 정도가 평평해야 돼요. 빼죽하면 안 되고 좁으면 안 돼요.
안 된다는 것이 아니라 어, 안 된다는 표현에서 죄송한데 이게 제일 적절합니다. 어, 아픈 데가 잘 낫고 싶으면은 적당한 지압봉을 써야 되죠. 어, 아직도 많은 분들이 지압봉을 큰 거 쓰고 조그만 거 쓰고 어, 이렇게 하면서 어, 잘 효과가 없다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어, 그건 왜 그러냐? 밥을 잘 먹고 싶으면은 적당한 물을 넣어야 밥이 타지 않고 밥이 죽이 되지 않죠. 어, 맛있는 밥을 먹으려면 그런 것처럼 어, 지압에서 잘 낫고 싶으면은 지압봉 끝부분이 중요합니다. 꼭 이 지압봉을 어, 사용하라는 건 아니에요. 근데 끝부분이 중요하고 이 지압봉은 어, 지압하기 좋게끔 어, 만든 것 뿐이에요. 압을 넣기 좋으니까 삼십오 킬로그램 압력으로 어, 아, 삼십이에서 삼십오 킬로그램 압력으로 삼십오 초 지압하는 거고, 그 다음에 계속 말한 것처럼 수건으로 어, 네 겹을 접어서 이렇게 잡고 네 겹 아니면 두 겹 더해서 여섯 겹 아니면 여덟 겹 상태에 따라 그렇게 지압을 하면 됩니다. 그거는 각각 제 동영상 유튜브 보면 그, 어, 몇 겹 하는지 거의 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한 번 지압하는데 왜 그러냐면은 만약에 손목이나 발목이나 어깨나 이렇게 손만 대도 아파요. 손만 대도 아픈데 이걸 한 번 지압하고 움직여야지, 여기 아픈데 여기 하고 또 금방 또 옆에 하면 아파서 못 받습니다. 지압을 하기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또 지압을 하는 사람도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 지압이 어, 굉장히 힘든 지압이에요. 힘이 있어야 돼요. 체중을 하는 건데 어느 어쨌든 초보자들이 하려면 굉장히 힘든 지압이에요. 그런데 어, 한 번 한꺼번에 여, 어, 여러 군데를 지압하면은 본인도 힘들고 지압받는 사람도 힘들어서 못 받습니다. 그래서 지압을 한번 한 다음에 만약 어깨 여기 외측이 아프다 이렇게 스치기만 해도 아팠는데 여기 힘줄을 지-, 지압을 했습니다. 지압을 하면 움직여줘야 돼요. 왜 움직여지냐? 지압한 데가 아픈데 가만히 있는 것보다 움직여주면은 이 힘줄이 스트레칭이 됩니다. 스트레칭이. 발목이 접질렸는데 지압을 하잖아요. 지압을 하면 가만히 있는 것보다 걸어주면 한, 한 이 분, 일, 이 분 정도 지나면서 점점점 지압한 아픈 게 사라지면서, 그러니까 지압한 통증이 사라지면서 어깨가 더 가볍고 힘이 오는 게, 에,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압이 가장 좋은 건 오 분 컨셉입니다. 오 분 컨셉. 사람마다, 아, 근육이 강한 사람이 있고 또 덜 아픈 부분이 있고, 어, 근육이 약한 분, 사람이 있고, 어, 자, 많이 아픔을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마다 오 분 컨셉이지만 삼십오 초 지압하고 그 다음에 한 삼 분 정도, 어, 삼십오, 사 분 정도, 사 분 정도 걸어보면 되죠. 사 분 그러면 오 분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지압한 아픈 것도 사라지고 그 다음에 지압하는 사람도 한 번 지압하고 좀 쉬었기 때문에 힘이 덜 빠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저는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저는 어, 뭐 말한 것처럼 사람마다 근육이 좀 강한 사람이 있고, 아, 통증을 좀 덜 느끼는 사람이 있다. 약간 더 빠르게 해도 돼요. 근데 어떤 사람은 아픔을 잘 못 참는 분이 있어요. 그런 분들 근육이 약하고 예민한 분들은, 어, 살상 예민한 분들은 좀, 음, 또 천천히 하시면 되겠죠. 조금 오 분 넘어도 되고 꼭 정해진 건 없어요. 근데 오 분이 기준으로 하는 게, 어, 좀 현명하지 않느냐, 아, 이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지압하는 사람도 아프고 지압하는 사람도 힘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한, 한꺼번에 막 빠바박 이렇게 뭐 쉬운 말로 대여섯 군데 딱 하고 움직이는 것보다 한 번에 한 번에 하고 한 번 움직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두 번째, 두 번째, 힘줄 잡는 두 가지 방법. 힘줄 잡는 두 가지 방법. 어, 지압을 할 때, 어, 오른손으로는, 왼손으로 지압 포인트를 이렇게 잡습니다. 잡고 오른손으로 지압봉을 잡고 이 지압봉을 잡고 수건을 대고 지압을 할 때는 항상, 어, 이 손가락으로 만약에 어깨가, 어, 팔, 팔이 아프다 그러면 손으로 흔들어서 꾹 눌러서 흔들어서 만지면 줄이 잡혀요. 그 줄을 끝에 뭐라, 이 살을 말하자면 그냥 살이 이렇게 놀잖아요. 노는데 이 살이 위에 놀고 힘줄은 안에 있잖아요. 만약 이를테면 이 여기 이게 천인데 천 밑에 이렇게 이 매직이 있어요. 매직이 있는데 얘를 그냥 잡으면 이 살갗이 놀 수가 있어요. 이게 놀 수가 있기 때문에 놀 수가 있기 때문에 살을 좀 잡아당겨요. 이렇게 잡아당기면 그 손끝에 힘줄이 딱 모여집니다. 그러면 이 살갗이 팽팽해지니까 여기다가 놓고 지압을 할 때 살이 놀지 않음으로 해서 삑사리 날 가능성이 적습니다. 그런데 예, 지압을 할 때는 꼭 손끝에 이렇게 대야 됩니다. 손끝에 대야 되는데 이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첫 번째, 손끝 왼손으로, 왼손가락으로 왼손가락으로 지압 포인트를 잡고, 그 다음 두 번째 지압봉 끝부분을 여기다 대야 돼요. 여기다 대고 이 상태에서 손가락에 약간 밀착시킨다는, 살짝 밀착시킨다는 마, 어, 된다는 마음으로 압을 넣어야죠. 어, 압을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첫 번째는 이게 밀착이 안 되면은 힘이 삼십에서 삼십오 킬로그램 압력이기 때문에 삑사리가 날 가능성이 커요. 그리고 좀 전에 것처럼 지압을 할 때 손, 손가락 쪽에 된데 이쪽으로 밀착한, 살짝 밀착한다는 느낌을 해야지 이걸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하면 각도가 벗어나서 삑사리가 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압을 할 때 항상 손가락이 밀, 살짝 밀착한다. 이게 중요합니다. 밀착한다. 이 느낌으로. 살짝 할 때 그냥 하는 거, 그냥 누르면 손가락을 띄면 어떻게 얘가 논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얘기지만 밀착한다. 두 번째, 어, 보통은 뭐 햄스트링이나 좀 등이나 허리나 이런 거는 이렇게 한 손가락으로 잡아도 충분해요. 어깨나 뒷목, 경추 이런데 다 그런데 어, 두 번째 아킬레스건 같은 경우, 아킬레스건 이렇게 줄로 돼 있잖아요. 줄로 되면 이렇게 잡으면 이게 산통성이 같아서 이렇게 지압을 하잖아요. 지압을 하면 이게 삑사리가 납니다. 어떻게 잡느냐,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는 겁니다. 어, 이게 아킬레스건이잖아요. 아킬레스건을 딱 잡아주고 요 사이에 요 사이에 지압봉을 그냥 넣는 겁니다. 넣어서 요 손가락으로 살짝 대, 가이드라인만 해주고 그냥 눌러버리면 돼요. 압을. 또 어디가 좋냐? 요런 어깨 끝, 어깨 앞쪽 요런데 요, 요, 요 끝, 이 옆쪽, 옆쪽이나 옆쪽은 한 손으로 해야 되는데 이 끝부분은 여기는 이렇게 좀, 어, 지압하면 약간 미끄러지는 맛이 있어요. 앞 같은데. 그럼 여기도 이렇게 잡고, 요런 식으로 잡고, 요런 식으로 잡고 지압봉을 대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제 아픈 데가 여기예요. 그럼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밑에를 확보해 놓고 이렇게 있으면 이 사이에다가 지압봉을 껴서 누르는 겁니다. 지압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팔꿈치 같은 경우, 팔꿈치 이 끝부분 여기 여기 우리 팔꿈치 열고 있는 분들 많이 있죠. 그럼 여기 뼈 있는 데가 아프거든요. 여기도 똑같이 그냥 한 손으로 잡고 하다 보면 삑사리가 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끝부분도 이런 식으로 손으로 여기가 지금 이 뼈 끝부분에 여기 누르면 아, 아파요. 조금 저도 조금 아, 이 오른손에 많이 있어서 조금 어, 불편하거든요. 아프진 않은데 조금 느낌, 여기 힘줄이 느낌이 와요. 그러면 느낌이 오면은 아픈 데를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하고 여기다가 이 손가락 사이에 지압봉을 대고 압을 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밑에를 잡는 게 아니라 지압봉을 잡아주는 겁니다. 지압봉을. 지압봉을 잡아주면은 압을 넣기가 좋죠. 그래서 어 뭐야 어 지압을 할 때는 이런 아슬아슬한 여기 좀 이렇게 좀 미, 한 손으로 잡고 지압하기 어려운 부분, 이런 어깨 끝 부분이나 아킬레스건이나 이런 부분, 아니면 어디 다른 데 뼈 끝 부분, 어, 다른 데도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 부분은 이렇게 잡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힘줄 잡는 방법 세 번째, 지압은 수직으로 하라. 어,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지압을 하는 어, 많은 어, 지금 처음 힘줄인대 지압에 입문하신 분들이 가장 어, 어려워하는 점 이 점이에요. 수직이 무슨 얘기냐? 말 그대로 지압 포인트 이렇게 지금 이게 평면이에요. 평면인데 많이 허리다. 이 허리가 지금 많이 엉덩이 좀 그려볼까요? 엉덩이가 좀 이상한가? 이거는 여기가 허리다 이거예요. 허리, 여기 지압, 여기가 지압 포인트다. 근데 지압을 여기서 이렇게 직선 수직으로 해야 된다. 수직으로. 수직으로. 그런데 어떤 식으로 하냐면 지압이 내려가다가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가 살이에요. 근데 이 힘줄은, 힘줄이 있는데 밑에 있어요. 살 밑에. 이를테면은 조금 전에 얘기한 것처럼 이 수건이 살이에요. 밑, 이게 수건이 살이고 이게 힘줄이에요. 힘줄은 살 안에 있거든요. 살 안에. 살 안에 있는데 얘를 누르는, 누르는데 누르려면 어쩔 수 없이 얘가 얘를 지나가, 얘를 누를 수밖에 없거든요. 살을. 그런데 얘를 누르다 보면은 살이 이 지압봉이 들어가면서 얘가 각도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얘가 이렇게 수직으로 눌러야 되는 게 아니라 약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면서 여기서 이렇게 사선으로 어, 삑사리가 나요. 이, 이를테면 우리가 어, 스킨의 시, 어, 저 우리 바다나 물, 물에서 스킨이라고 있죠. 우리 어, 따, 어, 몸을 맨몸으로 어, 물속에 들어가는 거. 밑에 뭐 오 미터, 십 미터 이렇게 들어가려면은 물에서 머리를 수직으로 내려가야, 내려가야만이 밑에 내려갈 수 있어요. 근데 잘 못하시는 분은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하면은 이게 수직인데 머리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선으로 해요. 이런 분들은 이 미터 내려가기가 힘들어요. 바로 올라와야 돼요. 똑같이 좀 전에 것처럼 수면에서 수면 밑에 힘줄이 있어요. 그럼 수면 위에 여기서 여기서 끝까지 들어가면서 밀리지 말라는 얘기예요. 지압봉을. 많은 분들이 지금 지압을 하시는데 그래도 효과는 있습니다. 효과는 있는데 효과가 떨어지고 지압받는 사람이 많이 아파요. 그러니까 지압을 할 때는 엎드려 있거나 그럴 때 수직으로. 그래서 수직을 할 때 어떻게 했냐면 팔을 이렇게 붙여야 됩니다. 팔을 붙이고 이런 식으로 떨어뜨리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팔을 떨어뜨리고 하면은 지압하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팔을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팔을 붙이고 그래서 오른손으로 지압을 한다. 그러면 오른발을 앞으로, 오른발을 앞으로 하고 팔을 붙이고 몸이 이 지압봉이 지압을 할 때 여기가 지압봉이 있다 그러면 가슴 밑에, 밑에 올 정도로 몸이 앞으로 가야 돼요. 가슴 내, 내 턱 밑에, 가슴 밑에 지압을 할 때. 왜 그러냐면 지압을 할 때 이렇게 해서 지압을 하면 힘이 안 들어가겠죠. 그래서 힘줄인대 지압법은 힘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몸을 이용해서 한다. 몸을 이용해서. 그러려면 어떻게 하냐. 최대한 팔을 몸에 붙이고 그 다음에 팔을 펴요. 굽히는 게 아닙니다. 팔을 핀 상태에서 체중으로, 그리고 오른손으로 하면 오른발, 왼손으로는 왼발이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왼발이 앞으로 나가서 압을 줘야 돼요. 압을. 그래서 아니면 또 이렇게 우리 군대 가면 무릎사 자세 있잖아요. 무릎사 자세. 무릎사 제 유튜브 보면 뭐 허리나 어디 제 유튜브 자세히 보면 허리나 이렇게 이런 데 앉아서 할 때 보면 어, 무릎사 자세. 오른손으로는 오른, 왼쪽 무릎은 무릎을 꿇고 오른쪽은 어, 무릎을 이렇게 올리잖아요. 그 상태에서 무릎으로, 무릎으로 팔꿈치를 밀어주면 힘쓰기가 훨씬 더 좋아요. 가이드 역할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압을 어, 수직으로 하라.
그래서 또 뭐, 또 뭐 등 같은데 말하자면 여기, 여기 보면은 어, 척추 측만, 어, 등 같은데 척추 측만증 지압할 때는 이게 만약에 사람이 이렇게 비스듬히 있거든요. 그렇다고 이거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지압할 수는 없잖아요. 이거 똑같이 방향성에 맞게 구십 도로 수직으로 구십 도로 저 직선으로 그냥 지압하라. 그러니까 지금 좀 이제 위에서 엎드려 있으면 이렇게 누르면 어떻게 살이 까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어떤 방향이든 간에 지압받는 사람이, 어? 지압받는 사람이 어떤 방향이든 간에 지압봉은 예, 뭐 지금 이렇게 써도 이렇게 수직, 여기가 옆에서 눌러도 구십 도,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누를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직으로 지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좀 전에 것처럼 지압이 살을 통과하고 힘줄을 만날 때까지, 만날 때까지 계속 수직으로 들어가야 돼요. 제일 지금 못하는 게 들어가다가 여기서 픽스 밀립니다. 살 안에서. 저는 밀린다고 표현하는데 이렇게 여기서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면서 살에 들어가면서 밀려버려요. 왜냐면 세게만 누르려고 그러니까. 세게만. 세게만 누르려고 하지 말고, 너무 긴 얘기했는데 하여간에 수직으로 지압해서 어, 어, 지압하는 사람도 안 아프고 지압에도 어, 좀 효과적으로 할 수 있길 어, 부탁드립니다. 어, 이상 마치겠습니다.